강온훈은 삐걱거리는 현관문을 열며 집으로 들어섰다. 퀴퀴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그는 거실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던 장모를 흘끗 바라보았다. 장모는 리모컨을 만지작거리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늦은 오후. 정적만이 흐르는 집은 늘 그를 불편하게 만들었다. 그는 낡은 신문지를 펼치며 한숨을 쉬었다. 은지 학원 등록은 어떻게 됐습니까? 강온훈이 무뚝뚝하게 물었다. 장모는 고개를 돌려 그를 보았다. 아, 그거요. 오늘 은지랑 같이 다녀왔습니다. 새로 생긴 학원인데 원장님이 아주 열정적이시더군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미묘한 기대감이 서려 있었다. 새 학원이라니. 검증도 안 된 곳에 뭘 믿고 보냅니까? 강온훈은 신문지 뒤로 얼굴을 숨기며 퉁명스럽게 답했다. 그는 은지의 교육에 굳이 큰 돈을 들여야 하는지 늘 의문을 품었다. 재혼 후 찾아온 의붓딸에게 쏟는 관심이 그에게는 사치처럼 느껴졌다. 그때 현관문이 다시 열리고 이웃남 김씨가 들어섰다. 김씨는 손에 캔커피 두 개를 들고 있었다. 아이고, 강 선생님 계셨네요. 장모님도 안녕히 계시죠? 그는 특유의 너스레를 떨며 소파 옆에 앉았다. 은지 학원 등록한다면서요? 요즘 그 학원 소문이 자자하던데. 무슨 특별반이라도 들어갔나? 강온훈은 김씨의 말에 미간을 찌푸렸다. 특별반이요? 그런 건 또 무슨 소리입니까? 그는 장모를 향해 날카로운 시선을 던졌다. 장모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아, 그냥 원장님이 은지를 좋게 봐주셔서 좀 더 신경 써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별건 아니고. 그녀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목소리에는 불안한 기색이 역력했다. 김 씨는 캔커피 하나를 강온훈에게 건네며 말했다. 별거 아니긴요. 그 학원 원장. 보통 내기가 아니랍니다. 전에 어떤 집 아이도 갑자기 성적이 확 올라서 난리 났었다던데. 묘하게 끌리는 뭔가가 있다니까요. 김 씨의 눈빛에는 알 수 없는 호기심과 함께 약간의 경계심이 스쳐 지나갔다. 강온훈은 캔커피를 받아들었지만 마시지는 않았다. 그의 마음속에는 불길한 예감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이 모든 상황이 왠지 모르게 예사롭지 않았다. 은지가 그 학원에 등록한 것이 정말 잘한 일일까? 아니면 어떤 불씨를 지핀 걸까? 그는 불편한 침묵 속에서 깊은 생각에 잠겼다. 이웃남 김씨의 말은 단순한 소문처럼 들리지 않았다. 어딘가 모르게 의미심장한 암시를 던지는 듯했다. 그는 장모와 김씨의 얼굴을 번갈아 보며 이 특별한 하루가 가져올 미래를 알 수 없었다. 그의 부정적인 성격은 벌써부터 최악의 시나리오를 그려내고 있었다. 강온우는 여전히 은지의 학원 등록이 못마땅했다. 그는 매일 저녁 학원비 영수증을 확인하며 한숨을 쉬었다. 그러나 한 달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은지의 학교 성적이 급격하게 상승한 것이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성적표를 몇 번이고 다시 들여다보았다. 중위권에 머물던 은지의 이름이 상위권으로 훌쩍 뛰어올라 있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강온우는 장모에게 성적표를 내밀며 따져 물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의심과 함께 경계심이 가득했다. 장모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원장님 말씀이 맞았어요. 은지가 특별반에서 개인 지도를 받더니 정말 달라졌습니다. 역시 좋은 학원은 다르네요. 그녀는 들뜬 표정으로 학원 원장을 칭찬했다. 그때 이웃남 김씨가 강온훈의 집 현관문을 두드렸다. 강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김씨는 상기된 얼굴로 휴대폰을 내밀었다. 휴대폰 화면에는 지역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글이 떠 있었다. 5학원. 기적의 성적 향상. 평범한 학생도 명문대 보낸다. 라는 자극적인 제목 아래 은지의 이름과 학교가 명시되어 있었다. 댓글들은 폭발적이었다. 우리 애도 저기 보내야겠다. 이거 진짜냐? 주작 아니냐? 학원 광고 아니야? 등 다양한 반응들이 난무했다. 이게 다 무슨 난리입니까? 강원우는 분노가 치밀어 휴대폰을 빼앗듯 받아들었다. 그는 자신의 의붓딸의 정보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노출된 것에 격분했다. 그 순간 강원우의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다. 발신자는 은지가 다니는 학원의 원장이었다. 그는 망설이다 전화를 받았다. 강원훈 선생님 되시죠? 저는 5 학원 원장입니다. 은지 학생의 성적 향상 소식이 지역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원장의 목소리는 자신감에 차 있었다. 저희 학원에서 은지 학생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싶습니다. 재능 기부 형식으로 특별 장학금을 지급하고 언론 인터뷰도 진행해서 저희 학원의 성공 사례로 만들고 싶습니다. 강온훈은 어안이 벙벙했다. 예상치 못한 제안에 그는 할 말을 잃었다. 이것은 분명 좋은 소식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묘한 불안감이 자리 잡았다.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운명적 만남, 그리고 이어진 충격적인 발견. 이 특별한 연락과 언론 보도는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어떤 더 큰 그림의 일부일까? 그는 김 씨와 장모, 그리고 휴대폰 너머의 원장 목소리를 번갈아 들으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이 중요한 소식이 과연 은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아니면 또 다른 긴급 상황을 불러올지 알 수 없었다. 그의 부정적인 시선은 여전히 의심의 끈을 놓지 않고 있었다. 강온훈은 학원 원장의 제안을 선뜻 받아들일 수 없었다. 의심의 그림자가 마음속에 드리워져 있었다. 그는 은지에게 직접 물었지만 은지는 그저 쑥스러워하며 선생님들이 잘 가르쳐 주셨어요 라고만 답할 뿐이었다. 몇 주 후 또다시 놀라운 소식이 들렸다. 은지가 명문고등학교에 조기 합격한 것이다. 지역신문과 방송은 연일 기적의 학생이라며 은지의 사연을 대대적으로 보도했다. 학원 원장은 인터뷰에서 은지 학생은 저희 학원의 자랑입니다. 타고난 재능과 성실함이 빛을 발한 결과죠. 라고 극찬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은지의 합격 소식이 빠르게 확산되었다. 강온훈의 집 앞에는 기자들이 진을 쳤다. 그들은 은지와 학원 원장의 인터뷰를 요청하며 끊임없이 초인종을 눌렀다. 이웃남 김씨는 매일 강온훈을 찾아와 강 선생님, 은지 정말 대단합니다. 하지만 혹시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해 보신 적 없나요? 너무 급작스럽지 않습니까? 라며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졌다. 김 씨의 눈빛에는 의심과 우려가 뒤섞여 있었다. 강온훈은 장모에게도 은지의 성적 향상 과정에 대해 자세히 물었다. 장모는 처음에는 기뻐했지만 강온훈의 추궁에 점차 불안한 기색을 보였다. 저도 사실은 조금 걱정이 됩니다. 학원 원장님이 너무 자신만만하게 모든 걸 해결해 주겠다고 해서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강온훈은 이대로 있을 수 없었다. 그는 은지의 성적표와 학원 커리큘럼을 들고 지역 교육청 관계자를 찾아갔다. 교육청 직원은 강온훈의 이야기를 듣고는 고개를 갸웃거렸다. 단기간에 이 정도 성적 향상은 매우 드문 경우입니다.
저희도 최근 몇몇 학원들의 과장 광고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문가 자문을 권했다. 강온훈은 교육 전문가와 상담하며 진실을 파악하려 애썼다. 전문가는 은지의 성적 그래프를 분석하며 이런 급격한 상승은 일반적인 학습으로는 어렵습니다. 특별한 교수법이 있거나 아니면. 그는 말을 흐렸다. 강온훈은 전문가의 말에 불안감을 느꼈다. 그는 학원 주변을 맴돌며 다른 학부모들의 반응을 확인했다. 대부분은 학원의 성과에 감탄했지만 일부 학부모들은 의혹을 제기했다. 이 모든 것이 마치 거대한 음모처럼 느껴졌다. 강온훈은 장모와 이웃남 김씨에게 이 사실을 알리며 함께 행동할 것을 제안했다. 그는 이 상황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생각했다. 그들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역력했다. 강온훈은 교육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심각성을 깨달았다. 그는 은지의 합격이 부정행위의 결과일지 모른다고 확신했다. 그는 장모와 이웃남 김씨에게 자신이 모은 증거들을 보여주며 설득했다. 김씨는 강 선생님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학원 주변에서 수상한 사람들을 몇 번 봤어요 라며 그의 의견에 동조했다. 하지만 장모는 여전히 망설였다. 은지가 상처받을까봐 걱정됩니다. 설마 우리 은지가 그런 일에 연루되었을까요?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은지를 감쌌다. 며칠 후 지역 언론에서 은지의 합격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는 보도가 나왔다. 명문고 조기 합격생, 특혜 의혹 제기점라는 자극적인 기사 제목 아래 학원 원장의 과거 비리 의혹과 함께 은지의 급격한 성적 향상 그래프가 실렸다. 여론은 들끓었고 강온훈의 집 앞에는 더 많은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그들은 강온훈에게 해명을 요구했다. 강온훈은 학원 원장을 찾아갔다. 원장은 강온훈의 의혹 제기에 대해 터무니없는 소리입니다. 저희 학원의 명예를 훼손하지 마십시오. 라며 역정을 냈다. 원장은 오히려 강온훈이 은지의 성공을 질투하는 것이 아니냐며 비난했다. 대화는 신경전으로 이어졌다. 집으로 돌아온 강온훈을 기다린 것은 아내의 차가운 시선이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당신은 왜 늘 은지를 믿지 못해요? 내 딸을 그렇게 의심하고 싶어요? 라고 원망했다. 강온훈은 아내에게 해명할 수 없었다. 그는 가족과의 관계가 극도로 긴장되고 있음을 느꼈다.
시간은 강온훈을 압박했다. 학교 측에서는 의혹이 사실로 밝혀질 경우 은지의 합격을 취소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그는 진실을 밝히지 않으면 은지가 평생 부정 합격생 꼬리표를 달 것이라는 생각에 고통스러웠다. 그러나 진실을 파헤치는 과정은 그를 고립시켰다. 장모와 아내는 그에게 등을 돌렸고 이웃남 김씨만이 유일하게 그의 편에 서주었다. 강온훈은 선택의 기로에 섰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은지의 미래를 위해 침묵할 것인가? 아니면 가족의 반대를 무릅쓰고 진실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그는 한계에 직면한 듯 절망감에 휩싸였다. 그의 부정적인 성격은 그를 더욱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는 듯했다. 밤새 고민한 강온훈은 최종 결단을 내렸다. 그의 얼굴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지만 눈빛만은 단호했다. 난 진실을 밝힐 겁니다. 은지를 위해서라도 이대로는 안 돼요. 강온훈이 가족들에게 선언했다. 아내는 절규했다. 당신 정말 제정신이야? 은지 인생을 망치려는 거야? 장모 또한 눈물을 흘리며 그를 말렸다. 제발 포기하세요. 이젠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들은 강온훈의 결정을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강온훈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이웃남 김씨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김씨는 강 선생님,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지 하겠습니다. 라며 그의 곁을 지켰다. 강온훈은 모은 증거자료를 들고 언론사를 찾아갔다. 그는 기자들 앞에서 학원 원장의 부정행위 의혹을 공개적으로 선언했다. 이 학원은 학생들의 성적을 조작하여 명문대 입학을 빌미로 학부모들을 기만했습니다. 제 의붓딸 은지 역시 그 피해자입니다. 그의 폭탄 발언은 순식간에 전국을 뒤흔들었다. 학원 원장은 강온훈의 주장을 전면 부인하며 고소하겠다고 맞섰다. 원장은 언론을 통해 강온훈 씨는 사적인 감정으로 저희 학원을 음해하고 있습니다. 은지 학생의 성적은 순수한 노력의 결과입니다. 라고 반박했다. 양측의 진실 공방은 뜨겁게 달아올랐다. 강온훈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전 재산을 투입했다. 변호사를 선임하고 사설탐정까지 고용했다. 과정은 극한 도전의 연속이었다. 은행 잔고는 바닥을 드러냈고 사면초가에 몰렸다. 가족들은 그를 외면했고 이웃들의 시선도 차가웠다. 홀로 정면 승부를 벌여야 했다. 며칠 후 학교 측에서 공식 발표를 했다. 은지 학생의 조기 합격은 취소되었다. 학원 측의 부적절한 개입 정황이 포착되어 공정성 확보를 위해 이와 같은 결정을 내렸다. 이 소식은 강온훈에게 엄청난 충격과 동시에 묘한 안도감을 안겨주었다. 그러나 은지는 이 소식에 큰 충격을 받고 방에 틀어박혔다. 강온훈은 자신의 결정이 은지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준 것은 아닌지 자책했다. 이것이 과연 마지막 기회였을까? 깊은 후회 속에서 침묵을 지켰다. 은지의 합격 취소 소식은 강온훈에게 죄책감과 막대한 정신적 압박으로 다가왔다. 그는 자신의 행동이 옳았는지 끊임없이 자문했다. 가족들은 여전히 냉랭했고 아내는 그를 원망했다. 깊은 절망 속에서 강온훈은 모든 것을 포기하려 했다. 그때 뜻밖의 조력자가 나타났다. 과거 5호학원에서 은지를 가르쳤던 학원 강사였다. 그는 강온훈에게 은밀하게 연락해왔다. 원장님이 저에게 은지 학생의 시험지를 미리 넘겨주고 답안을 외우게 했습니다. 은지는 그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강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숨겨진 진실을 털어놓았다. 양심의 가책을 느껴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다고 고백했다. 이것이 강온훈이 찾던 결정적 증거였다. 강온훈은 강사의 증언을 녹음하고 그가 제공한 내부 자료를 모았다. 이웃남 김씨는 강온훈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었다. 강 선생님, 이제 모든 진실이 밝혀질 겁니다. 김씨는 강온훈을 격려했다. 강온훈은 이 모든 자료를 들고 다시 언론과 교육청을 찾아갔다. 학원 강사의 반전 증언은 순식간에 바이럴 반전을 일으켰다. 언론은 학원 원장의 조직적인 부정행위와 학생 성적 조작 사실을 대대적으로 보도했다. 학원 원장은 모든 혐의를 부인했지만 강사의 증언과 자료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다. 여론은 급격히 강온훈의 편으로 돌아섰다. 며칠 후 학원 원장은 구속되었다. 학원은 폐쇄되었고 피해를 본 학생들은 구제 절차를 밟게 되었다. 강온훈의 의붓딸 은지는 학원 측의 지시로 시험지 유출에 연루되었지만 본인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음이 밝혀졌다. 그녀는 피해자로 인정되었다. 은지는 학교에 재응시할 기회를 얻었다. 강온훈은 은지를 찾아가 진심으로 사과했다. 은지야, 아빠가 너를 믿지 못해서 미안하다. 네가 힘들었을 텐데. 은지는 고개를 들고 강온훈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빛에는 상처가 남아있었지만 단단함이 보였다. 괜찮아요. 아빠, 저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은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회복의 의지가 담겨 있었다. 이 사건은 강온훈과 은지 관계의 역전계기가 되었다. 그는 비로소 은지를 온전히 믿고 지지하게 되었다. 몇 달 후 은지는 다시 치른 시험에서 당당히 합격했다. 명문고에 정식으로 입학하게 된 것이다. 이번 합격은 누구의 의심도 받지 않는 순수한 그녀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결과였다. 강온훈은 합격 통지서를 들고 온 은지를 따뜻하게 안아주었다. 그의 눈에는 그동안의 미안함과 자랑스러움이 교차했다. 집안 분위기도 크게 달라졌다. 아내는 강온훈에게 다가와 조용히 손을 잡았다. 당신이 옳았어요. 내가 너무 미련했습니다. 그녀의 눈물에는 후회와 함께 강온훈에 대한 깊은 이해가 담겨 있었다. 장모 역시 강온훈에게 고개를 숙였다. 사위, 미안해요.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습니다. 은지를 위해 옳은 일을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이웃남 김씨는 합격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찾아와 강온훈의 등을 두드렸다. 강 선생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진실을 밝히는 용기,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겁니다. 김씨의 칭찬에 강온훈은 쑥스러운 듯 웃었다. 강온훈은 이번 사건을 통해 큰 깨달음을 얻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부정적이고 타인을 불신했는지 반성했다. 특히 의붓딸 은지에 대한 자신의 편견을 깊이 후회했다. 이제 그는 은지를 단순한 의붓딸이 아닌 진정한 자신의 딸로 받아들이게 되었다. 그의 마음속에는 따뜻한 사랑과 믿음이 자리 잡았다. 은지는 새 학기가 시작되기 전 강온훈에게 편지를 건넸다. 아빠, 저를 믿어주셔서 고마워요. 이제 저는 아빠가 자랑스러워하는 딸이 될 거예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강온훈은 편지를 읽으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들의 집은 예전의 냉랭함 대신 온기와 웃음으로 가득 찼다. 강온훈은 매일 아침 은지를 학교에 데려다주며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일상회복의 기쁨을 누렸다. 그는 앞으로 은지를 항상 믿고 지지하겠다고 다짐했다. 이 사건은 강온훈의 인생에 깊은 여운을 남겼다. 부정적이었던 그는 이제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했다. 그의 새 출발은 비로소 시작된 것이다. 이 이야기는 진실을 향한 용기와 가족 간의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소중한 사람들에게 따뜻한 응원의 말을 건네보는 건 어떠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